안녕하세요. NoMoneyEdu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중일 수학 분수의 덧셈과 뺄셈, 곱셈, 나눗셈, 그리고 지수와 거듭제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간단히 복습하고 시작할게요. 자, 우리 교환법칙 두 수 A와 B에 대해서, 자, A와 B의 합은, 자, A 플러스 B는 B 플러스 A와 같다. 그렇죠? 그리고 곱셈, 두 수 A와 B의 곱셈은 B 곱하기 A와 같다. 그렇죠? 교환법칙. 자, 결합법칙. 세수 A, B, C에 대해서 A 더하기 괄호 열고 B 더하기 C는 괄호 열고 A 더하기 B 괄호 닫고 더하기 C와 같다. 그렇죠? 곱셈에 대해서도 A 곱하기 괄호 열고 B 곱하기 C는, 자, 괄호 열고 A 곱하기 B 괄호 닫고 곱하기 C와 같다. 그렇죠, 여러분? 결합법칙입니다. 교환법칙이나 결합법칙이나 오직 덧셈과 곱셈, 그렇죠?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만 성립을 하게 된다. 그렇죠, 여러분? 자, 그리고 분배법칙. 자, 세수, 세수 A, B, C에 대해서 A 곱하기 B 플러스 C는 A B 플러스 A C. 그렇죠? 또는 세수 A, B, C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 곱하기 C는 A C 마이너스 B C, 이런 식으로 분배 법칙이 작동을 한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다, 다 기억이 나시죠, 여러분? 자, 기억이 안 나신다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요. 잘 기억이 안 난다 싶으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살펴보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 장에서는 우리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분모가 같은 경우, 자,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분모는 그대로 옮겨주고 분자들만 여기서는 덧셈이니까 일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분자들만 더해줘서 결국 이분의 이 해서 일이 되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분모가 동일한 경우, 자, 다음 예는 뭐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같은 경우 분모는 그대로 옮겨주고 분자들만 일 더하기 일 해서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죠. 큰 문제 없는 거예요, 여러분. 분모는 그대로 두고 그대로 옮겨주고 분자들만, 분자들만 더하거나 빼주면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 계속 알아볼까요? 자, 일 빼기 오분의 이 같은 경우 우리 공분모를 구해줘야죠. 오 같은 일은 오분의 오로 표현할 수 있고, 그래서 자, 오분의 일에서 오 마이너스 이, 그렇죠? 분모는 그대로 옮겨주고 분자들만 더하거나 빼주면 오분의 삼 해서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 여러분. 자, 사분의 삼 빼기 일은 역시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사 해서 분모는 그대로 옮겨주고, 왜냐면 동일하기 때문에 분자들만 더하거나 빼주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렇죠? 자, 삼분의 이 빼기 삼분의 일은 자, 분모는 그대로 옮겨주고 분자들만 더하거나 빼주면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이분의 삼 더하기 삼 빼기 오 같은 경우는 이분의 삼에 자, 뭐 이런 식으로 빼기 이 해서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사 해서 또 분모는 그대로 옮겨주고 분자들만 이 경우에는 빼주는 거죠. 삼 빼기 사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구해지는 거다. 그렇죠? 간단합니다. 분모가 같은 경우에 분수의 덧셈과 뺄셈은 분자만 더하거나 빼면 끝입니다. 분모는 그대로 옮겨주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 자, 분모가 다른 경우, 자, 일 번 공분모를 구해야 되는 거죠. 공분모. 분수의 공분모를 찾고, 이 번 이 단계 공분모를 만들기 위해 기존 분모에 곱해준 숫자를 해당 분수의 분자에도 곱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분수의 크기는 유지시켜줘야 되기 때문이죠. 자, 각각의 예들을 들어봤습니다.
자, 이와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자, 이와 이분의 일은 그렇죠? 곱셈이 아니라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고 삼분의 일은 그대로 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준다. 이와 삼의 공배수는 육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에는 분모가 이인 경우는 분자 분모에 삼을 곱해주고 분모가 삼인 경우에는 분자 분모에 이를 곱해주고 해서 공분모를 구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쭉 풀어나가 보면 어떻습니까? 답을 구하는 거죠? 이와 육분의 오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 삼분의 이 빼기 사분의 일, 다음 뭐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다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들 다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한번 풀어보시고 아무 문제 없이 혼자서 해결해 나갈 수 있다 하시면 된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 풀어보세요. 연습장에 암산으로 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서 절대 분모끼리 더하거나 빼는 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명심하세요. 자, 넘어갑니다. 네, 분수의 곱셈입니다. 분수의 곱셈. 분수의 곱셈. 네, 참고로 분수는 뭐다? 분수는 나눗셈이죠? 나눗셈. 쉽게 말해서 사분의 삼 같은 경우는 자, 삼 나누기 사와 같다. 그렇죠? 자, 나눗셈과 같다. 그래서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알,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분수의 곱셈에 있어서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 정수, 정수 뭐 있죠? 마, 어, 마이너스 삼, 뭐 영, 칠 이런 식. 음의 정수, 양의 정수, 영. 정수는 분모가 일인 분수와 같으므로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와 사분의 일 곱하기 삼 문, 문제를 풀어봤어요. 자, 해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이와 사분의 일은 사분의 구이고 삼은 일분의 삼이고, 자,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답을 구했고, 총 몇 단계인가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사 단계를 거쳤네요. 자, 두 번째 이와 사분의 일 곱하기 삼 동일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거는 자, 이와 사분의 일은 이 더하기 사분의 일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앞에서 배운, 전 시간에 배운 분배 법칙으로 한번 풀어봤어요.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삼은 육, 그리고 더하기는 그대로 옮겨주고 사분의 일 곱하기 삼은 사분의 삼, 그렇죠? 사분의 일 곱하기 삼은 사분의 삼, 그렇죠? 해서 이렇게 풀어주니까 어떻습니까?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우리가 여기서 분배 법칙으로 문제를 풀어줌으로써 우리가 사 단계 걸리는 문제를 삼 단계 만에 해결을 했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우리 아꼈죠? 시간 save, time save. 결국에 여러분 실전에서 시간을 많이, 많이 절약한 사람이 이길 확률이 높겠죠, 여러분? 자, 시간 절약을 위해서 여러분이 배운 기술들 적극적으로 사용하세요. 자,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은 그냥 제가 위에 있던 어, 그냥 여러분들에게 시각적 효과를 주기 위해서 그냥 해본 거예요. 시각적으로 설명을 하면 일은 이 거대한 하나의 덩어리죠. 자, 이분의 일은 그것의 반, 절반, 이 노란 부분. 자, 사분의 삼은 이 일을 사로, 자, 네 도막으로 나누고 그 나누어진 네 도막 중에 세 개. 일, 이, 삼. 그렇죠? 사분의 삼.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은 팔분의 삼이죠? 팔분의 삼. 여덟 덩이 하나를 팔로 나누어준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중에 세 개. 그렇죠? 세 개. 하나, 둘, 셋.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초반에 나눠진 이분의 일과 이것과 이 사분의 일, 사분의 삼, 이, 이거죠? 이만큼을 우리가 한번 이 두 개의 그림을 겹쳐서 생각한다고 보세요. 그러면 사분의 일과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이것과 이분의 일이 겹쳐지는 부분 어떻습니까? 딱 이 부분이죠? 팔분의 삼만큼이 딱 겹쳐지네요. 자, 이건 우연이 아니다 라고만 일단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깨끗한 그림으로 직접 살펴보시라고 제가 다시 지워서 설명드릴게요. 지워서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그림에서 노란색 이 부분과 사분의 삼에 있어서 이 노란색 이 부분의 부분을 서로 포개했을 때 겹쳐지는 부분이 결국에는 이 부분, 그림의 이 부분 팔분의 삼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다 라는 거 알고 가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네, 이번 시간에 우리는 분수의 나눗셈을 역수를 활용해서 역수를 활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분수의 나눗셈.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나누기 사분의 삼 같은 경우는 분수로 표현해보면, 자, 나누어지는 수 이분의 일은 분자로 가는 거고, 그리고 나누는 수 사분의 삼은 분모로 오는 거죠. 이런 식의 보기 부담스러운 분수도 결국 뭐다? 자, 분수들의 나눗셈이다 라는 걸 보자마자 바로 알아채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역수, 역수란 무엇이냐? 역수는 쉽게 말해서 어떤 분수, 자, 이런 거 a분의 b라는 분수가 있는데 이것의 분자 분모의 위치를 바꿔준 이런 숫자죠. 그러면 b분의 a 같은 거, 이런 걸 우리는, 자, 그러니까 b분의 a를 우리는 a분의 b의 역수라고 한다. 그래서 역수의 효과는 b분의 a 곱하기 아, a분의 b 곱하기 b분의 a 해보면 어떻습니까? a, b, b, a 해서 결국엔 답이 일이 되는 거죠. 역수의 곱셈은 그 결과를 일로 만들어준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계산, 계산에 있어서 어떤 숫자를 일로 만들어주고자 하는 상황이 발생할 때 우리는 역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역수. 자, 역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봤어요. 자, 이분의 일, 자, 분모에 사분의 삼이 있고 분자에 이분의 일이 있을 때, 자, 분모를 일로 만들어주면, 분모를 일로 만들어주면 분자만 남게 돼서 훨씬 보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분수가 탄생하겠죠? 그래서 분모를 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다른 말로 분모의 역수를 곱해주면, 자, 사분의 삼의 역수를 삼분의 사죠? 분자와 분모의 위치가 바뀌어, 바뀌어 있는 숫자인 역수를, 자, 분모에 곱해주면 분자에도 당연히 곱해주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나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돼서, 자, 답에 도달할 수 있고, 이렇게 푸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자, 이분의 일 나누기 사분의 삼 같이 주어진 경우, 자, 나누어지는 수는 그대로 그냥 가는 거고요. 나누는 수, 그러니까 분수로 표현했을 때 분모에 오는 수는 바로 분자와 분모, 분모를 바꿔줍니다. 역수로 바꿔줘요. 사분의 삼을 삼분의 사로 바꿔주는 동시에 나눗셈을, 나눗셈을 곱셈으로 변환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바로 이런 식의 이분의 삼, 분모에 이분의 삼이 오고 분자에는 일 곱하기 사, 분모에 이 곱하기 삼이 오고 분자에 일 곱하기 사가 와서 문제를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에요. 이 분수의 나눗셈을 역수를 이용한 분수의 곱셈 형태로 바꿔주면 훨씬 문제를 쉽게 풀어 나갈 수 있겠죠, 여러분. 자, 다시 역수, 역수라는 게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지 쉽게 자, 마음, 마음속 깊이 깨달으셨나요, 여러분? 자, 역수, 우리 분수의 나눗셈 나오면 역수를 이용해서 풀어주도록 합시다. 자, 넘어갈게요. 네, 이번에 우리가 살펴볼 부분은 거듭제곱입니다. 거듭제곱. 거듭제곱. 자, 예를 들어서 삼의 이승 또는 삼의 제곱 할 때 이 아래에 나오는 큰 숫자를 우리는 밑, 베이스라고 하고, 자, 이 삼의 한 어깨쯤 올라와 있나요? 이 숫자 이, 이를 우리는 지수 또는 exponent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밑과 지수로 구성되어 있는 이러한 숫자를 우리는 거듭 제곱이라 한다. 자, 바로 넘어갈게요. 자, 거듭 제곱, 거듭 제곱. 영어로는 파워라고 합니다. 파워, 파워. 자, 거듭 제곱은 동일한 숫자만 반복해서 곱하는 경우 그것을 위한 어, 간단히 표시하나, 표시하기 위한 표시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생 다섯 명이 하루 다섯 시간씩 주 오 일 고용하는 사장님의 경우, 자, 아르바이트생들의 총 근무시간, 근무시간을 계산하려면 어떻습니까? 다섯 명이 다섯 시간씩 오 일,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오 세 개를 곱한 거죠? 그러면 이건 뭐죠? 오의 삼 승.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로 표현하는 것보다 오의 삼 승 이렇게 표현하는 게 훨씬 어떻습니까? 공간도 덜 차지하고 그냥 심플해 보이죠, 여러분? 자, 이래서 거듭제곱의, 어, 거듭제곱을 사용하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오의 삼 승처럼 지수를 이용해 표시 가능한 숫자를 우리는 거듭제곱이라고 합니다. 자, 거듭제곱에서 자, 이런 식으로 이의 제곱은 이의 이 곱하기 이, 이의 삼 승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의 사 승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자, 이의 제곱은 이 두 개를 곱한 것, 이의 삼 승은 이 세 개를 곱한 것, 이의 사 승은 이 네 개를 곱한 것이다 라고 알아주셨으면 되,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듭제곱의 그 우리가 효과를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경우가 이런 거죠. 십의 백 제곱, 십의 백 승, 십의 백 승. 이게 구골이라고 하는 숫자라고 하는데, 예, 구글이 탄생했을 때 원래 이름 구골이라고 했대, 구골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냥 구글로 변형이 됐다고 해요. 네, 아무튼 자, 십의 백 승은 십 곱하기 십, 이게 총 십을 백, 십, 십을 백 개 곱한 경우죠. 백 개. 그래서 결과는 일에 영이, 영이 백 개가 붙겠네요. 그렇죠? 이러한 거대한 숫자를 쓰느니 그냥 십의 백 승. 굉장히 깔끔하고 읽기도 편하고, 그렇죠, 여러분? 영이 백 개 있는 이 숫자 이런 거 읽다가 영 하나 놓치기라도 하면 여러분 굉장히, 그렇죠? 골치 아파지는 거죠. 하지만 십의 백 승 이러면 우리가 숫자를 읽거나 쓸 때 실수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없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거듭 제곱의 아름다운 모습을 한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거듭 제곱이 유용하게 사용된다라는 것 알게 됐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거듭 제곱. 자, 지수가 일인 경우 쉽게 말해서 뭐 백 같은 경우는 백의 일 승과 같은 건데, 이런 지수가 일인 경우 우리는 일을 따로 표시하지 않고 따로 표시하지 않고 생략합니다. 그래서 지수가 일인 경우는 따로 일을 써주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변수에도 거듭제곱은 등장하는데, 뭐 x의 사 승 하면 x 네 개를 곱해 준 거죠. x 네 개를 곱해준 거고, x가 만약에 영 점 삼인 경우 x의 사 승은 영 점 삼 네 개를 곱해준 것과 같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우리는 거듭제곱을 사용하면, 함으로써 삶이 편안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넓이와 부피, area와 볼륨의 단위, 단위 계산에도 거듭제곱이 적용된다는 것 아시죠, 여러분? 자, 예를 들어 이 넓이, 자, 이, 이 종이라고 하죠. 가로가, 가로가 사 센티미터고 세로가 이 센티미터인 이 종이의 넓이는 어떻습니까? 넓이는, 넓이는 자, area에서 A, A는 area에서 따온 거예요. 여기 A. 자, 사 곱하기 이에 센티미터가 각각 어떻습니까? 두 개, 두 번 등장하죠? 그러니까 팔 하고 센티미터 두 번이니까 제곱 센티미터. 그렇죠? 자, 부피. 자, 지금 이 가로 사 센티미터, 세로 이 센티미터인 이 종이들을 우리가, 자, 가로 사 센티미터, 세로 이 센티미터인 이 종이를 높이 일 센티미터만큼 쌓았다고 보면은 어떻습니까? 넓이가 팔 제곱센티미터인 종이가 일 센티미터만큼 쌓인 상황. 이럴 때 가로 세로, 자, 가로 세로 높이가 있는 경우 부피가, 우리는 부피를 계산할 수 있는 거죠. 볼륨. 그래서 V, 볼륨, 볼륨은, 자, 가로, 여기서는 예, 그냥 자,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일, 자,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일 가로 세로 높이하고, 자, 센티미터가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숫자는 이, 사, 일이니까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일은 팔이고, 센티미터 세 번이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그렇죠? 그래서 똑같이 팔 제곱센티미터와 팔 세제곱센티미터가 있으면 우리는 이 단위를, 단위를 보고서도 아, 제곱이면은 넓이구나, 세제곱이면 아, 부피구나 라고 알아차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부동산에서 뭐 아파트 몇 평이에요 할 때 제곱센티미터 쓰는 거죠. 제곱센티미터. 바닥의 면적이니까 가로 세로 가로 세로 길이를 각각 곱해준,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넓이와 넓이에는 단위가 제곱, 제곱이 되는 거고 부피는 세제곱이 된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단위의 곱셈에도 거듭제곱이 적용한, 작동하는 걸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자, 넘어가, 넘어갈게요. 자, 오늘, 오늘도 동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여름, 이제 더워지는 여름, 조스, 영화 조스 아시나요? 조스? 조스, 조스의 계절이 오고 있죠? 조스, 예, 예. 계절을 반영한 작품을 하나 찾아봤습니다. 자, 걸프스트림이라는 작품인데요. 아, 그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배가 돛도 부러지고 키도 없네요. 이런 망가진 배가, 아, 망가진 배 위에 한 이제 남자가 누워 있고, 거대한 파도와 그리고 상어가, 예, 엄청난, 엄청나게 많은 상어들로 둘러싸여 있는 이 남자의 운명. 저 멀리 배가 보이네요. 과연 이 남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이 이야기의 엔딩을, 결말을 스스로 일기장에 한번 남겨보도록 하시죠. 창작활동입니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머리가 식혀졌으면 다시 우리는 교과서, 교과서로 여러분 각자의 교과서를 피시고, 자, 오늘 관련된 부분들, 아, 다시 한번 관련된 문제 풀어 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이해 정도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